근데 이게 진짜 팔백만 원짜리 차가 맞나요, 감독님? 아, 네. 이건 제가 사고 싶네요, 정말로. 어. 세모중고차의 영상은 코로나 지침에 따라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촬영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바로 BMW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공식 모델 명칭은요, BMW 뉴 일 시리즈 일일팔 디 어반팩 모델을 준비했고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미세누유 없고요. 단순 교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본격적으로 외관 디자인부터 관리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설명 드리기 전에 금액 먼저 설명 한번 드릴 텐데요. 십사 년형 비엠더블유를 저희 세모중고차에서 팔백구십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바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면부 유리 쪽부터 관리 상태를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유리 쪽 썬팅 마감 처리, 네, 카메라에 당기는 것처럼 썬팅 마감 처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스톤 칩의 흔적 같은 것도 네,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본넷으로 넘어와서 살짝 블루 계열의 차량이라서 어, 좀 더 세련되고 차량 분위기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기분이 드네요. 본넷에는 캐릭터 라인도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본넷 관리 상태는 네, 스톤 칩이라든지 붓터치의 흔적 같은 건 전혀 찾아볼 수가 없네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비엠더블유의 패밀리 룩이죠. 이 그릴과 엠블럼, 그릴 상태 또한 크롬이 벗겨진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아래쪽 범퍼 관리 상태도 보시면 파손되기 쉬운 하단부 같은 곳도 보시면 네, 파손된 흔적이라든지 스크래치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이렇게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 헤드라이트 상태를 보시면 확실히 신형 헤드라이트여서 좀 더 세련되고 차량 분위기를 굉장히 up 시켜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헤드라이트에도 백화현상, 파손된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습니다. 네, 측면으로 넘어오셔서요. 앞 휀다부터 본넷, 범퍼 사이에 단차라든지 단색 그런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십육 인치 휠 장착되어 있는데 휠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봐드리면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사이드 미러도 한번 보시면 사이드 미러도 굉장히 파손되기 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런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앞유리, 뒷유리 썬팅 마감 처리 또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잘 들어, 진한 썬팅 들어가 있고 마감 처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관리 상태는 어, 앞도어도 문콕이라든지 붓터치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네요. 그리고 뒷도어를 보시면, 아, 뒷도어는, 뒷도어에는 이렇게 문터, 문콕이의 붓터치의 흔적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 휀다 관리 상태는 어, 뒤 휀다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네, 이제 후면으로 넘어왔는데요. 어떠세요? 확실히 블루 계열의 차량이어서 좀 더 올드해 보이지 않고 좀 세련된 기분을 드는 건 저뿐만인가요? <laughs> 네, 이제 뒷유리 관리 상태도 한번 보시면 어, 유리 쪽도 마감 썬팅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파손된 흔적 하나 없이 네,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그리고 트렁크 lid 관리 상태도 어, 보시는 것처럼 뭐 파손된 흔적, 스크래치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동일하게 범퍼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A급으로 잘 관리하셨습니다. 뒤쪽 옵션으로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오염된 흔적 하나 없이 잘 관리를 하셨고요. 이 열 폴딩 시트여서 접히시면 좀 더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luggage 스크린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플라스틱 부분도 스크래치가 나기 쉬운 부분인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네요. 네, 후미등 마저 살펴보시면 후미등에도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후미등 장착되어 있고요. 백화현상이라든지 파손된 흔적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팔백만 원짜리 차가 맞나요, 감독님? 어, 네, 이건 제가 사고 싶네요, 정말로. 어, 차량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뒤 휀다도 마저 살펴보시면 뒤 휀다 관리 상태도 네, 스크래치라든지 붓터치 흔적 전혀 없이 잘 관리하셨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도 네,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는 미세한 스크래치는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를 빛반사를 통해서 제가 한번 살펴보면 어우, 정말 깔끔한데 이게 팔백만 원 맞는 거 맞죠, 감독님? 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외관 상태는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차량이었는데요. 실내 관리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먼저 운전석 쪽 옵션 설명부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리는 전좌석에 오토 글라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도 열었다 필 때 뭐 잡소리 하나 없이 잘 열리고 잘 펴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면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오디오 버튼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포지션 어, 굉장히 넓어요. 제가 왜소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이 정도 공간이면 뭐 등치 있으신 분들도 타실 법 같은데요. 네, 그리고 시트 관리 상태도 한번 보시면 이게 신차지 정말 팔백만 원짜리 차가 맞나요, 감독님?
어, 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조석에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센터 fascia 쪽 옵션 설명 한번 드리면 위쪽으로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버튼 시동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공조기 시스템, 그리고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전자식 이렇게 기어봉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 이 옆으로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줄 수 있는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열로 넘어왔는데요. 절대 의자를 앞으로 당긴 게 아닙니다. 정말 이 정도 시트 포지션이 남는 거예요. 루프 상태도, 아, 루프는 살짝 낮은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앞으로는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시트 관리 상태 보시면 앞쪽이랑 똑같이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정말 이 시트는 신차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쿠션감도 어, 이 정도면 굉장히 푹신한 <laughs> 쿠션감 아닌가요? <laughs> 위쪽으로는 어, 이 차량 비흡연 차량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염된 흔적이라든지 소위 말해 담배빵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위쪽 루프로는 이렇게 썬루프 장착되어 있어서 네, 이렇게 썬루프를 열고 닫음에도 이물질이 껴서 소리가 나는 경우 하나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평에 앞서 엔진룸 체크 한번 해봐야겠죠. 소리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리시나요? 디젤 엔진의 경쾌한 사운드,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육안에 절대 한 방울도 비치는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십사 년형 모델을 팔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까? 저희 세모중고차 김 팀장이니까 이런 차량을 가지고 나왔죠. 저희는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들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